안녕하세요. 퇴근하고 밥하는 여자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퇴근하라고 집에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몇 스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고기를 저는 양지를 준비했거든요. 근데 고기는 어느 부위든지 다 쓰셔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양지를 구입을 했는데 등심이나 부채살 이런 것들 아무거나 다 쓰셔도 괜찮아요. 먼저 고기를 핏물을 제거해 줄게요. 핏물을 제거한 고기를 적당한 크기로 썰으시면 되는데요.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야지 먹을 때 좀 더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작은 거보다는 큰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 사이즈로. 그래서 원래 고기가 좀 더 두툼해야 맛있는데 얘는 고기가 조금 얇은 것 같아요. 이 고기는 밑간을 먼저 조금 해줄게요. 스튜에 들어가는 야채는 감자하고 당근하고 양파 그리고 양송이버섯, 토마토 그리고 샐러리 저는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야채도 <clears throat> 평소에 좋아하시는 야채 있으시면 브로콜리라든지 그런 것도 넣으셔도 돼요. 여기는 좀 굵직굵직하게 넣어줄 거예요. 그래요. 이렇게 굵직굵직하게. 당근도 굵직굵직하게.
양송이버섯도 양송이버섯은 요 끝을 요렇게 해서 껍데기를 제거해도 되는데요. 저는 그냥 많이 지저분하지 않으면 그냥 먹어요. 이거는 좀 시중에서 사기가 조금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재료이긴 한데 이 샐러리가 들어가야지 향이 좀 뭔가 양식 먹는 그런 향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샐러리는 꼭 넣어주는 편이에요. 요즘에 마트 가면 야채 손질이 잘 돼 있고 이제 토마토 썰어줄게요. 토마토는 끓는 물에 한번 데쳐가지고 껍데기를 벗겼어요. 껍데기가 있으면 좀 먹을 때 아무래도 좀 까끌까끌한 식감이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한번 데쳤습니다. 가운데 신 부분도 띄워주면 좋아요. 그래서 되게 간단하죠. 야채, 감자, 양파, 샐러리, 당근, 그리고 요거는 토마토, 그리고 얘는 양송이버섯. 재료는 카레할 때랑 좀 비슷하잖아요. 고기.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재료 가지고 맛있게 이제 끓이면 돼요. 끓일 때 이 치킨 스톡을 하나 넣을 거예요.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 넣을 거예요. 요거는 대형마트 가시면 파는 것도 있고, 맹물로 끓이는 것보다는 얘가 들어가야 조금 깊은 맛이 많이 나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.
치킨 스톡을 넣어줄게요.
짠! 오늘도 완성을 했습니다. 맛있어 보이나요? 그릇에 담아 볼게요. 자, 비프 스튜예요. 그냥 요대로만 먹어도 맛있는데요. 여기다가 저는 밥 위에다가 카레처럼 이렇게 부어서 먹어도 맛있어요. 짠! 저의 저녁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은 비프 스튜를 해봤는데요. 말이 그냥 비프 스튜지 카레처럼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. 근데 카레랑은 또 색다른 맛이에요. 그래서 한 번쯤은 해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찬바람이 불면 가끔 생각이 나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밥에다가 먹을 거지만 여기에 스파게티면 넣어가지고 같이 스파게티처럼 먹어도 좋고요. 그냥 여기 요대로만 떠서 드셔도 참 맛있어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저도 맛있는 밥 먹고 오늘 남은 시간 푹 쉬고 내일 또 화이팅 할게요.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. 안녕.